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가을날의 신비한 제작 비법서 65개 빠찡꼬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는 거 보시고 도전하실지 정하시면 될 듯 합니다. 저는 영웅템들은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축제, 축대일, 저젤, 저대이 정도만 얻어도 저는 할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결과가 어떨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미로 봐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빠찡꼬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나올지. 자, 첫 번째 결과는 자, 명코군요. 자, 그러면 두 번째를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질도 있네요. 과연 나올지. 자, 세 번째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예상한 대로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 해봐야죠. 자, 죽이고 싶네요. 자, 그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올 수 있겠죠? 자, 포기하면 안 됩니다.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50개 가까이 남았기 때문에 오늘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과연 역사를 쓸지 아니면 이대로 끝날지 계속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젤이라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엔 역시 보니까 뭐 명코나 아니면 일반 뭐 이런 주문서 정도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명코라도 나오면 좋죠. 자, 그러면 계속해서 해봐야죠. 자, 저젤이군요. 저젤은 좀 갖고 있으면 좋죠. 자, 축대이도 나오는군요. 자, 가운데 3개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양쪽 끝에 2개를 뽑느냐 그렇지 않느냐, 요게 이제 핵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나올까요? 와, 뽑기 것만 나오네요. 자, 일반 뽑기 것만 주구장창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좋게 생각해야죠. 자, 일반 뽑기권인가요? 이번에도 과연 뭐가 나올지. 자, 택진이 형 보고 있나요? 계속 뽑기권 주다가 다른 것도 주네요. 자, 과연 뭘지 뭘지. 자, 좋습니다. 자, 뭐라도 나오면 좋은 거죠.
자, 뽑기권 대부분 뽑기권인 것 같네요. 자, 여기서 저데이나 뭐 저젤 아니면 축제, 축데이 하나만 먹어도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조금 할만하죠. 요새 시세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한두 개라도 나오면 이건 무조건 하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한 개도 먹기 힘들 것 같습니다. 자, 뽑기권이네요. 그리고 합성해서 이제 또 뭐 변신, 영웅 변신이나 뭐 영웅 인형이나 이런 것들을 도전을 해야 되겠죠. 재료 모은다고 생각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이거 심한데요. 그냥 뽑기권 주는 거네요. 자, 이거 볼 때 아데나 그냥 소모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2시간 이벤트를 하니까 다시 아데나를 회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뽑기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오, 상금 파봉 인형 뽑기권이 하나 나왔네요. 야, 이게 웬일인가요? 이제 한번 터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계속 오픈해 봐야죠. 아, 아데나 진짜 많이 쓰네요. 예. 자, 그래도 빠찡꼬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제일 재밌네요. 리니지 컨텐츠 중에서 가장 또 재미난 컨텐츠지 않나는 생각이 듭니다.
자, 27개 남았습니다. 자, 축젤이라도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축젤. 아, 역시 저의 예상과는 맞지 않습니다. 자, 그냥 일반 뽑기권이네요. 자, 이제 나올 때도 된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영웅 나오면, 아, 진짜 기적이죠. <laughs> 자, 계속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찡꼬. 아, 확률이 <laughs> 진짜 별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로 봤을 때는 오픈을 하면 안 되죠. 좀 그냥 상급 변신 뽑기권으로 좀 주던지 하면 참 좋을 텐데 다 일반이네요. 자, 보고 있나요? 자, 한번 바꿔볼까요? 자, 상급 변신 뽑기권이 나올지. 자, 저만의 생각이었군요. 그냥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각 없이 해야지 나오는군요. 자, 그럼 계속해서 빠찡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디. 자, 이번엔 축대이. 자, 이번엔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자, 몇 개 안 남았군요. 자, 유정의 미를 걷어야 될 텐데요. 뭐라도 하나 나와야 될 텐데. 자, 이게 얼마 안 들어가는 것 같지만 가루라든지 아니면은 저는 이제 드다 조각으로 하지 않고 고급 철이나 뭐 아니면은 고급 가죽이나 이런 걸로 지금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이거 확률이 좀 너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확률이면은 제가 봤을 때 그냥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상 보시고 본인의 판단 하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그냥 일반 뽑기권만 주네요. 예. 자, 요거 끝나고 상급 변신 뽑기권만 한번 오픈을 한번 해보고 오늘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 일반 뽑기권이네요. 네. 자, 마지막.
자, 이렇게 해서 나오지가 않았네요. 상급 마법 인형 뽑기 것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은 NC의 이벤트 빠찡꼬는 하지 않으셨으면은 합니다. 자, 다음에도 좋은 모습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